직전에 보이거든, 원이.
아, 그래?
칠 레벨 큐트 까면은 진짜 자, 진짜 피하기 힘들어.
재생 전문가.
<laughs> 왜 나 벽에다 박고.
<laughs> 아니, 뭐하고 있어? <laughs> 씨발. 뭐하고 있어?
어, 팩토리다. 어, 놀라워. 어메이징.
어, 그거네. 팩토리였네.
음, 우리 겐지.
뛰었는데 맞았죠?
<laughs> 점프했는데 맞아.
씨발 새끼.
어, 잠깐만. 나 어딨어? 나 어딨어?
답은 갓디브! 씨발.
어우, 질풍 참참.
너무 앞에 있었어. 어, 너무 앞에 있었어.
대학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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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상대 선점스킬구나.
어.
좀 좁혀야 돼, 이거.
아니요.
어?
어? 평, 큐.
아, 진짜 이동 경로에 저걸 좀 깔지 맙시다.
<laughs>
형님.
옷을 먹어야 돼.
그럴 수도 있 백업용으로 까는 거야, 백업용으로.
스톰이 아프고.
큐, 평. 좋도다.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 질풍참으로 안 돼.
유지력이 퇴사 때문에 그런가 존나 딸리네.
네. 네. 아, 조금 더 뒤에 있어야 되나?
님, 탑.
겐지, 내가 탑 갈게. 어딜 가면 질풍참 선진입을 하고 앉았어. 어딜 그렇게 혓바닥을 막, 어? 함부로 놀려.
아, 슬로우도 족같고. 안 돼, 안 돼, 안 돼. 님 너무 들어갔어. 너무 들어갔어. 저게 진짜 족같다니까? 이 씨발!
음.
다 따로 있어서 감이 없네.
음, 신호기 내 거야.
아,
음, 말티에 탁 깔아.
일단 탑 좀 먹고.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직, 아직 못. 저거 올라올 때 탑으로 올라온.
얘들아, 이번엔 제대로 합류 좀 해주지 않아?
아, 들어가지 마. 나 내려오고 있어.
아, 구슬 좀 먹자.
대학가 구슬특 있어요?
구슬특은 아니고 정수특, 돌격병 잡는 특.
응? 응?
막혔네.
나 집 가야 돼요. 위에서 좀만 버텨, 좀만 버텨, 좀 버텨, 버텨, 버텨. 위에 먹혔어, 버텨야 돼.
어, 먹었다.
아, 뭔 겐지야?
탑 간다?
괜찮아, 괜찮아. 먹었어.
탑 가야 되는데. 탑?
어, 니 탁 가서 막아.
우버.
띠링, 띠링, 띠링. 왜 들어온 거야, 이 새끼. 아, 저거디.
튕겨내기 하려고.
띠링,
미안해.
띠링, 띠링, 띠링,
<laughs>
띠링.
대, 대가 쌓는 소리였어요, 설마?
어, 띠링 실. 네, 다 대가 사는. 띠링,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띠링.
띠링. 띠링. 어, 대학가 너무 빨라. 새끼 이속 존나 빠르네. 띠링. 띠링.
왔다, 이거 하면. 버틸 수가 없네.
야, 뒤질래? <laughs> 왜 깜짝이야. 트레이서 따위가?
왜 우리가 저거를 먹었는데 더 밀리는 것이지?
그러니까.
띠링.
아, 이원질이라던가? 버틸 수가 없네.
대학가 아래 있어요?
띠링.
예.
네, 있어요, 있어, 아래.
근데 금방 올라올 거야.
다섯, 아래 다섯.
아, 그러네. 아, 내가 다섯 시였네.
어, 나는 이제 못 버텨.
어, 좋댐. 좋댐.
근데 대학가가 왜 순간이동하는데? 현재 위치가 중요한 게 아니야, 걔는. 내가 top 가려고 했는데 우리 금애가 top을 안 가는 건데.
안 돼, 안 돼.
다 내려갔어요, 애들. 캠프 먹나?
알티에이님 공, 그, 투사 좀 한번 돌아주세요. 투사 먹어야 되고.
네.
혼자 못 돌 거야, 아마.
네? 돌 수 있을걸요? 내가, 내, 내가 아까 불확실, 그럼 내가 한번 날려줄게.
빡셀 텐데.
먹을 수 있어요, 먹을 수 있어요.
먹을 수 있어? top 먹겠는데. 띠링. 일단 신호기부터 먹. 신호기.
지랄 같네.
이게 또 정신을 못 차리면 한번 백도로 해줘야지.
<laughs>
뭐야?
평,
씨발, 겐지 새끼 존나 싫어, 진짜.
평.
아, 나 이거 컵은 쐈으면 잡는 건데, 씨.
겐지가 하고 있어. 금에도, 금에도 왜 뒤졌어?
<laughs> 뭐지?
<laughs> 뭐야 얘.
헌납? 헌납? 고립 찍었네.
뭐야, 이상한 특성이 생겼네?
원래 있었어. 고립 대학가 공.
아, 그래요? 아. 키읍하는 것만 못, 못 봐가지고. 또 쓰러 가야겠다.
어, 아니다. 잠깐만.
대학 왔다. 튀자 튀자 튀자. 아예 저거 막아야 돼. 그냥. 내려가라 말지.
내려갈 것 같아.
응, 스택 다 쌓으셨네. 응, 폭탄 꺼져.
Top top. 님 빼요 빼요. 아.
어, 좋아.
탑.
다 있다 다 있다. 빠져라.
금방으로 갈게. 어.
아, 밑으로 가야 되네?
나 못 갈게.
음.
뒤로 가야겠다.
도엽형 정리만 해. 그럼 포탑 먹고.
관문 한번 딱 깔아주면 저게 비상사태가 걸리겠지.
<laughs>
<laughs>
진짜네.
걷다가 이거 다운 알려주면? 어,
관문 타는 척 하면은 딱 데하카가 대기를 타겠지. <laughs>
<laughs> 아, 진짜 개웃기네.
아이고야. 쏙 빨려 들어갔네. 음,
집정관이네. 역장 치는 게 좋지 않았나?
여기는 몰라? 소규모 싸움에서는 역장보다는 집정관이 나아. 집정관도 좋아. 둘 다 좋아. 데하카, 데하카. 어.
그냥 때려 패지?
그럴까?
빵이야.
농구 선수시네.
우리 얘네 못 가게 막아, 막죠? 아래 개 밀고 있어 지금. 어, 잠깐만.
얘 피 없, 얘 마나 없어, 마나 없어. 어디 갔어? 평타, 평타, 평타 한 대만, 평타 한 대만. 한 대만 맞아, 씨, 새끼야. 이 씨발로.
됐어, 됐어.
아, 잠깐만.
이런 씨. 아, 나 대가리 또, 또 끝내, 저 새끼가. 진짜 메디브 원지영가 너무 힘들다. 음. 반란은 뭔 특이야?
탱, 탱이 없어서 탱을 했는데
특이네. 반란은 왜 큐특이지?
어, 우리, <laughs> 우리 투사가 졸라 잘 쫙쫙 밀어놨네.
리얼.
니들이 너무 잘해.
어우, 아즈모단 강화까지 받으니까 트레이서 따위로는 못 잡지.
아, 이게 왜 이렇게 세?
뭐 그래. 느금마. 키노카에.
이거 위에, 위에 탑, 탑.
보세 가야 돼요.
보시는 탑이든 둘 다.
난 저거 못, 못 가. 저기 돈이 있어.
허.
겐지가 너무 세.
안녕. 나 이거 먹을 거야.
금에, 음,
음.
음.
음, 탑으로 가야지.
음. 좀,
못 이길걸. 허댐특 찍었는데. 이기네.
아.
아, 겐지든 테사다든 에미가 뒤졌어.
다시 갔다 올게.
에미가 뒤졌어.
님 변신.
아이고.
<laughs>
아이고, 탑을 줘야겠다.
어우, 백이네.
왜냐면
영백이네. 넌 못 맞고.
나 찐 따라서 이거 잠 한세 걸려. 음, 악마 나왔네.
처음부터 무마씨.
아, 님 너무 그거.
처음은 음, 십 이동하는군.
응?
어우, 씨, 맞기 힘들다.
아니 방향을 보고 타세요, 방향을. 그 적, 저그한테 그렇게 막 들이대면 안 돼, 이거. 저그 존나 센데. 처음을 타 금해야. 어, 맞췄는데 안 죽었네.
아, 집 간 거예요.
계란 골리앗 먹자.
적겐지가 우드를 안 먹네, 근데?
어? 저거 요즘
못 먹어요, 메디브 때문에.
음, 메디브 자꾸 보니까 지나가면서 먹기 힘들어.
그래?
근데 지금 딱 아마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안 가네.
뭔가
우리 이십 렙 쪽 진짜 빨리. 상대 이십이다.
그럼
아, 이게 씨발 저그라 아즈모단이 졸라 발벗고 나서도 이십을 찍기가 힘들어요. 밀리면.
싸움 벌리지 말자. 아, 나
내가 계속 볼게.
그냥 계속 파밍하면서
이제 밑에 못 가겠다. 없네.
싸우면 안 돼.
아, 신호기 나오기 전까지 이십 찍어야 되는데. 탑 다섯이지.
넷, 다섯, 다섯, 다. 다 했어요. 아, 진액을 써야 되나?
이십이야.
더블유, 더블유 하나 없어요?
저거 저거 싸울 법한데?
에, 우리 십구 장 하나죠.
어, 미친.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죽나? 죽나? 안, 안 죽겠다. 와, 잡았어.
오, 오케이. 이러면 뭐, 할만하지.
어, 잡았어.
나 밑에 백도 할게. 아, 이러면 풀적은데, 그냥.
아, 괜찮아. 나 최종만 나왔어. 막을 수 있어. 쉽게 막을 수 있어. 왜 우리 금에는 왜 이렇게 약해 보일까?
그러게. 그네 원래 존나 센데.
스킬 콤보를 제대로 못 넣는다고 생각해야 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그냥 싸우면 될 것 같아.
오늘 좀 독주 좀 던지면서 피 좀 까다가 달려들지 않아? 진짜 바로 달려들던데. 아, 아, 왜 이렇게 버티기가 힘들어.
나 top에 가서 먹고.
네.
배달도.
들어가. 아, 아 방금 대학가 땄으면 잡았잖아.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아.
어, 오케이. 나 탑 먹게.
두 명.
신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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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호기.
먹었어.
매니저 니가 탑 먹어라.
나 supporting 안 하면 자꾸 죽어. 죽으면 안 돼.
일, 아, 씨발.
어? 역전?
어, 나, 역전?
역전?
탑, 탑, 탑.
나 집 가야 돼.
이거 저거 먹으면 것 같은데요?
이거 우두 먹을 수 있나?
우두? 우두는 좀 힘든데, 겐지 때문에.
우두 못 먹나? 일단 공성, 공성 먹자. 공성 먹자.
일단 적공성 빼먹고, 우리 공성 빼먹고. 나 트리스파이 찍었거든?
아니, 저 새끼.
저거 막아줘요. 저거 막아줘야 돼.
탑.
저 새끼 온다, 저 새끼 온다.
탑, 탑, 탑.
아이씨.
자,
우두, 아,
지금 보스도 갔어야 되는데.
우리 일단 공성 먹고, 공성, 아,
아, 됐어, 됐어.
내가 보험
먹었다. 죽지만 않으세요.
음.
어, 대학가. 오, 나이스.
평?
오.
어, 이러면?
마이, 오, 어? 저거 근데 막으러 가야 돼, 막으러 가야 돼,
잠깐만, 잠깐만.
나
막으러 가야 돼.
내, 내, 내가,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혼자 나 혼자 범하고 나 혼자 범하고.
어, 마이테 혼자, 마이테 혼자.
혼자요?
혼자 돼, 혼자 돼.
네.
체력만 나왔어. 어, <laughs> 이렇게 스무스하게 터져버리면
여기다. 거기가 아니고.
집 아니죠?
애들이 좀 아프네. 아프네. 니 왜 왔어 이 새끼?
나 되고 싶은가 보지. 오, <laughs> 하나씩 이렇게 스무스하게.
어? 참, 참교육을, 어? 받아봐야 정신을 차리죠.
음, 피가 없었으면 왔어야지.
어, 이거 핵각인데. <laughs>
어? 이걸 이렇게 숨,
대가도 딱,
어, 핵각인가? 어, 스무스하게 역전해버리네.
핵각이네, 이거.
어우, 야. 브락시스에서 이런 역전 힘든데.
대가 완성하자. 게임 끝나기 전에. 음, 좋아.
음,
아.
어,
음, 스무스한 역전.
<laughs>
음, 좋아.
게임 끝나기 삼 초 전에 대가 완성.
<laughs>
아, 더워. 여기까지 할까? 힘드네.
여기까지 딱 기분 좋게 마무리하고.
응.
어,
아.
어?
스무스한데?
아.
어, 저런 벌레가.
어? 어허.
아.
아니, 왜 나 없는 거야?
아니, <laughs> 또 한 분이 안 보이는데요?
아니,
어디 있는 거야, 이 사람아.
아니, 내가 님들을 마지막에 그 아래 거기서 몇 번을 살렸는데. <laughs> 다섯, 다섯 번씩은 살렸는데, 진짜.